이제 내가 잘 모르는 문제가 나왔다 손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오늘은 어, 교감 면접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교감 면접과 관련해서 아마 이제는 그 온라인 동료 평가가 다 마무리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온라인 동료 평가라고 하는 것은 교감 자격 연수를 받을 수 있는 면접 대상자가 되신 분들에 한해서 어, 지난 어, 일 년 동안 같이 근무했던 선생님들의 어, 평가를 받는 것을 온라인 동료 평가라고 합니다. 어, 대략 열 개의 문항으로 어, 그 출제가 되고요. 어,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업무 포탈에 있는 설문으로 들어가셔서 해당 설문을 통해서 이제 해당 선생님에 대한 어, 평가를 하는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어, 뭐 아주 드문 얘긴 하지만 동료 평, 동료들의 평가를 박하게 받으셔가지고 어, 면접 대상자가 되지 못하는 경우도 간혹 나오곤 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는 같이 근무하셨던 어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어, 객관적으로 점수를 보통 잘 주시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아, 이걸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긴장도 되기도 하고 어려움이 좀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 모쪼록, 음, 교감 면접을 위한 온라인 동료 평가를 다들 잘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막상 온라인 평가를 준비하다 보면은 그동안에 내가, 어, 가지고 왔던 인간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게도 되고, 어, 내가 그동안 교사로서, 평교사로서, 어, 또 아마 대부분이 이제 교무부장 정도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그 교무부장으로서 얼마나 많은 인덕을 좀 쌓아놨는지 이런 것들이 좀, 음, 생각되는 그런, 어, 기간일 것입니다. 모쪼록 그 교육, 어, 경력에 있어서 또 이런 경험은 흔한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런 경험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아울러 전문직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런, 어, 온라인 동료 평가를 받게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교감과 좀 다른 것은 교감은 주로 이제 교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 어, 전문직 같은 경우는 일반직에게도, 어, 동료 평가를 받는다는 것이 약간의 차이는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아, 그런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다만 어쨌든 본인이 갖고 왔던 교육 경력, 또 동료들과의 원만한 관계가 유지가 됐는지 이런 것들이 평가의 대상이 되니 이런 점도 유념하셔서 잘 평가를 받으셨기 바랍니다.
이제 곧 오월이 시작이 되는데 오월 아마 중순 정도 되는 기간이 되면 그때가 이제 면접이 시작될 것입니다. 어, 그때까지 이제 그 준비하셨던 부분들을 좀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온라인 평가가 끝났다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면접을 준비해야 되는 기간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면접을 과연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은가, 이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일단 가장 먼저는 그 도교육청 홈페이지의 각 과별 자료실에 들어가 보시면, 어, 각종 그 과별로 나와 있는 계획 및 올해의 여러 가지 그 지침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가령 이제 교무 파트 또는 연구 파트, 뭐 아니면은 교원 인사와 관련된 파트라든지 또 학교 안전과 관련된 파트라든지 여러 가지 그 이천이십사 년 경기도교육청에서 발행된, 어, 각 부서별 연간 그 계획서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계획서들을 좀 꼼꼼하게 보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도교육청에서 중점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비전이랄까 아니면 나아가고자 하는 어떤 그 방향, 이런 로드맵들이 나와 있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장 숙지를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마도 각 그 도교육청 또는 시도교육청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그 방향성이 있는데 이런 방향성에 대한, 어, 고찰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어, 이런 교육청에 나와 있는 과별 자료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각급 학교로 이제 발송이 되는 이제 각종 공문이 있습니다. 어, 연간 계획과 관련된 그 공문의 내용도 꼼꼼하게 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고, 어, 무엇보다도 어, 올해 가장 그 이슈가 되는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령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늘봄에 대한 이야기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 늘봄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예년에는 없었던 업무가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현장에서 느끼는 어려움이나 이런 힘겨움 또는 제안하고 싶고자 하는 것, 그리고 교육청에서 이쪽으로 어, 바라는 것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꼼꼼하게, 어, 보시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무엇보다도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동기를 좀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자로 이제 차출 대상자들이 되신 분들끼리 아마 이제 그 각 지역 교육청별로 명단이 있기 때문에 경기도교육청 메신저 뭐 채팅방이라든지 이런 걸로 뭐 한번 연락을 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연락을 하셔서, 어, 면접 시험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정보를 나누고, 어, 이렇게 좀, 어, 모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연수를 받게 됐던 해에 같이 인연을 맺었던, 어, 우리 동료 교감 선생님들과, 어, 아직까지도 연락을 계속하면서 모임을 갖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거의 같은 시기에 연수를 받고 같은 시기에 발령을 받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장에서 느끼는 어려움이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므로 그 분들이 갖고 있는 경험치를 서로 나누는 것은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끈끈하게 유지가 되어 가고 있는데, 아마 올해 이제 차출되신 그런 분들도 이런 동기들을, 어, 동기들 십 분 활용하셔가지고, 어, 면접 때부터 충분히 연락하셔서 서로 이제 그 시험 문제, 예상 문제도 한번 제, 어, 만들어 보시고 서로 이제 대답도 하고 이런 과정을 겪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 연수를 받고 면접할 때는 집단 토의 뭐 이런 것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런 것이 없으니까 어, 구상 면접이라든지 즉흥, 어, 그 대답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교육청에서 나온 각종 자료에 대한 예상 자료들을 한번 예상 문제처럼 만들어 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면접 때 설령 이제 내가 잘 모르는 문제가 나왔다 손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어, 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연관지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비록 그 내가 자세히는 모르겠으나 그 내용을 나중에 돌아가서 조금 더 연구해서, 어, 보완해서, 어, 그 부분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이런 멘트도 좀 만들으셔가지고, 음, 그런 멘트, 멘트도 적절하게 활용하시는 것이 분명히 좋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인지상정이라고, 어, 물론 이제 점수를 매기긴 하겠지만, 어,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은, 어, 당황하지 마시고, 어, 교육청의 여러 가지 지침이라든지 슬로건 또는 비전과 연관시켜서 어떻게든지, 어, 말을 잘 만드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면접을 통해서 누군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 교감으로서 얼마큼 자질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면접에서 탈락되시는 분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어, 너무, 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그동안의 교무로서 또는 다른 부장을 하면서, 어, 충분히 경험을 쌓은, 치가, 쌓은 것들이 충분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어, 면접에 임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자신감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어, 너무 백 퍼센트 내가 완벽하게 하려고 자꾸 생각을 하다 보니까 부족한 게 느껴지시는데 너무 그렇게 조급하게 생각하실 건 없고요. 실제로 저도 실제로 면접을 할 때, 어, 일부 이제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참 준비를 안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드셨던 분도 계셨어요. 근데 그분조차도 아무 문제 없이 면접을 통과하는 것을 보니, 보니까 아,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를 하면은 물론 제일 좋겠죠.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완벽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완벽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니까 어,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내 교직 경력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연관시켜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음, 대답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쪽에 조금 중점을 두어서 어, 최선을 다해서 면접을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면접 다 보신 후에 어, 교감 연수를 받을 때 그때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시험을 또 잘 보셔야 되거든요. 이제 그게 더 중요하니까 면접은 지나가는 하나의 과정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아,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어, 교감 면접에 그렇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문직 시험은 보지 않았지만 전문직 시험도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다만 전문직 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떤 그, 아, 사안을 대처하는 요령이라든지 계획을 이제 짜는 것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본다고 들었는데, 아, 그것도 마찬가지로 같이 이제 스터디 하시는 분들끼리 정보를 충분히 공유하시면은 크게 어려움은 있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모처럼 올해 교감 면접 대상자로 이제 면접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다시 한번 어, 빌어드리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